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지옥 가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더라고, 성경에. 첫째, 예수 믿다가 실족하면 지옥 가요. 절대 실족하지 마세요. 예수 믿다 타락하면 지옥 가요. 타락하지 마세요. 예수 믿다 부인하면 지옥 가요. 부인하지 마세요. 예수 믿다 자살하면 지옥 가요. 자살하지 마세요. 그런데 실족했다가 회개하면 괜찮아요. 타락했다가 회개하면 괜찮아요. 부인했다가 회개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자살은 안 됩니다. 왜냐? 자살하고 나면 뭐를 못하니까? 회개를 못하니까. 그래서 절대 예수 믿는 사람이 정말 하면 안 될 일 등 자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도저히 못 살겠거들랑 아파트에 올라가서 신랑 보고 밀으라고 그러세요. 여보, 밀어. 그러면 밀을 신랑이 어디 있어? 여보, 왜 그래? 내가 잘해줄게, 잘해줄게. 그리고 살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누가 미는 건 몰라도 뛰어내리지는 말자. 응, 빨리 옆 사람한테 얘기해줘. 옳지, 옳지. 그 아주 훌륭한 목사님, 서임종 목사님이라고. 아주 훌륭한, 내가 참 좋아하는 목사님. 나는 지금까지 한 번밖에 못 뵀어. 지금까지 서로 그가 우편에 일하시나 내가 배울 수 없고 좌편으로 돌이키시나 만날 수 없구나. <laughs> 서로 바쁘니까 목욕탕에서 한 번 딱 봤어요. 얼마나 반가운지. 내가 그 교회 목회자 세미나로 갔는데 또 그 어른은 집회 나오고 안 계시고 그거 못 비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우연히 목욕탕을 들어갔는데 그냥 완전 에덴 동산에서 만나듯이. <laughs> 아이고 목사님 그랬더니 어휴 장 목사님 여기서 뵙네요. 우리. 예, 에덴에서 만납니다 지금. 근데 이 어른이 당회를 하는데 선임 장로님하고 후배 장로하고 싸움이 붙었어. 당회하다 말고 막 옥신각신 막 삭대지르고 싸움이 붙으니까 담임 목사로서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이제 젊은 장로님을 말린 거예요. 장로님이 참으세요, 참으세요. 그러니까 이분이 잘못했습니다. 제가 조금 흥분했다가 이래야 됩니다. 아이 목사님은 알지도 몰라고 왜 나만 뭐라고 또 그랬네. 이 양반이 충격을 받았어. 막 목사님한테 삭대지르고 대드니까 충격을 받아. 내가 저런 사람을 장로를 세웠나? 내가 사람 잘못 봤구나. 충격. 당회 그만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당회 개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끝냈어요. 목사님 얼굴에 웃음이 없어진 거 있죠. 얼굴에 웃음이 없어요. 충격이 된 거예요.
목사님 얼굴에 웃음이 없어지니까 교회 전체가 웃음이 없어졌어요. 초상집 같아. 열흘이 지났어요. 교회가 초상집 분위기예요. 근데 선임 장로님이 목사님 서재에 왔어요. 요만한 선물을 하나 사들고 딱 내놓고, 목사님 펴서 보이소. 뭐요? 선물입니다. 선물은 무슨 놈의 선물. 선물도 기분 좋을 때 줘야지 선물이지. 성질 났는데 선물 주면 그게 선물이야? 풀어 보이소? 풀었어요. 뚜껑을 딱 열었더니 꺼내보니까 뭐가 나왔냐? 레미콘 플라스틱 장난감 있죠? 레미콘 플라스틱 장난감. 이게 뭐요? 예, 플라스틱 레미콘 장난감입니다. 속으로 내가 무슨 아, 애기가 장난감이 이게 뭐고? 돌려 보이소? 이게 돌렸더니 레미콘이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더니 이렇게. 그러니까 또 돌려 보이소? 또 돌렸더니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더니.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장로가 장난하는 기가. 목사님, 저 레미콘은 모래, 자갈, 흙, 먼지, 시멘트 모든 것을 담고 그냥 돌리는 겁니다. 불평 않고 돌려서 건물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우리가 전체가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은혜를 못 받을 때도 받을 때도 때로 섭섭할 때도 때로 시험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참고 그래도 다 견뎌내듯 목사님 목회하는 가운데 어떻게 다 좋은 것만 있겠습니까? 안 좋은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걸 포용하고 돌아가는 것이 목사님이 해야 되실 일 아닙니까? 우리 교회 저 레미콘이 안 돌아간 지가 열흘이 됐습니다. 저 레미콘을 돌릴 수 있는 분은 목사님밖에 없습니다. 목사님 돌리십시오. 다시는 당회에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선임 장로로서 내가 정말 더 노력하고 잘 해보겠습니다. 목사님 돌리소서. 그 말을 다 듣는데 쥐구멍이 왜 필요한지를 그때 알겠더래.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으더래. 그래서 어찌 된 거요? 물었더니 목사님이 당회에서 속상하시고 나간 뒤로 얼굴에 웃음이 없고 교회에 기쁨이 없어지니까 기도를 한 거예요. 이 선임. 하나님, 우리 목사님 마음 풀어주세요. 우리 목사님 마음 풀어주세요. 열흘을 기도하니까 환상이 쫙 보이는데 갑자기 애들 장난감 레미콘이 보이더래요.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그거 사다 너네 담임 목사한테 선물을 해줘라 그러더래. 그래서 사다 준 거래, 세상에. 그리고 그 장로님 눈빛을 쫙 보니까 그 눈빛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의 눈을 본 거예요. 사랑하는 내 종아, 레미콘을 돌려라.
네가 내 종이가, 네가 내 종이가. 그렇다면 레미콘을 돌려라. 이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꼭 껴안고 얼마나 울었던지. 그래서 그 목사님이 책을 썼어. 레미콘을 돌리는 목사. 그래야 그 레미콘을요, 액자를 해가지고 당회실에 뒀대요. 자기 임기 끝나고 다음 후기 목사 오면 그거 물려주려고.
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